오, 사, 삼, 이, 일.
다섯, 넷, 셋, 둘, 하나.
폭탄 나옵니다.
자결하는 폭탄. 빛나는 쇄도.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억압의 포효.
넉백.
생존기 켜세요.
타오르는 발톱.
파열 브레스.
브레스 옵니다.
불타는 숨결.
폭탄 나옵니다.
자결하는 폭탄.
보스 도발.
타오르는 발톱.
브레스 옵니다.
불타는 숨결.
생존기 켜세요.
타오르는 발톱.
폭탄 나옵니다.
자결하는 폭탄.
브레스 옵니다.
불타는 숨결.
보스 도발.
타오르는 발톱.
폭탄 나옵니다.
자결하는 폭탄.
파열. 나딘.
빛나는 쇄도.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단계 전환. 망가.
슬금슬금 가지
중첩
망가.
마라.
루픈.
진짜 힘들다 앞에.
중첩 루픈.
망가.
당신에게 순간이동.
성간의 공허.
악사가 좀 앞에 있네 그냥.
왜 이렇게 안 모일까?
단계 전환. 존재의 말살.
아, 진짜 막 오질나게 안 된대 진짜. 씨.
성간의 공허.
이 단계. 브레스 옵니다.
심연의 숨결.
일 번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황폐의 꽃.
일 번 차단.
폭탄 나옵니다.
공허 폭탄.
일 번 차단, 이 번 차단,
생존기 켜세요.
공허 발톱.
이 번, 삼 번, 강화.
무한한 강화.
밖으로 뛰세요. 보스 도발.
공허 발톱.
브레스 옵니다.
심연의 숨결.
바닥 조심하세요.
황폐의 꽃.
원유도.
생존기 켜세요.
공허 발토.
일 번 차단.
비명.
이 번 차단.
생존기 켜세요.
공허한 일격.
삼 번 차단.
무한한 강화.
사 번 차단.
오휴.
밖으로 뛰세요.
<laughs>
오 번 차단.
폭탄 나옵니다.
공허 폭탄.
와, 구멍, 씨.
보스 도발.
공허 발토.
브레스 옵니다.
심연의 숨결.
브레스. 이 번 차단.
화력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황폐의 꽃. 무한한 강화.
삼 번.
생존기 켜세요.
사 번.
공허 발토.
사 번 짤.
생존기 켜세요.
해제 준비.
공허한 일격.
해제 준비. 날아갈 때 조심. 각 조심. 해제.
망각. 단계 전환.
들어갈 준비.
밖으로
셋,
안 깠다.
뛰세요.
둘, 하나.
사십육 받아.
망각.
중첩 중첩 당신에게 순간이동.
망각. 성간의 공허.
삼 단계.
단계 전환.
나올 준비 in 팔 seconds.
무한한 강화.
나올 준비.
바닥 조심하세요.
우주의 승천.
어, 지고,
별의 성광.
나오고,
성간의 공허.
자리 잡고,
몰아치는 세례.
아직.
세례,
공허의 습격.
보스 도발.
도발했고,
폭탄
공허 폭탄.
탄,
나옵니다.
탄.
바닥
망각의 티끌.
공,
조심하세요. 중첩 높음.
망각.
생존기 켜세요.
공허의 습격.
바닥 조심하세요.
영겁의 소멸.
들어가고,
중첩 높음.
망각.
밖으로 뛰세요. 당신에게 순간이동.
성간의 공허. 무한한 강화.
법사 왜 죽지 또, 하. 다리,
바닥 조심하세요.
우주의 성간의 공허.
날라가고, 자리 잡고,
보스 도발.
공허의 습격.
다 맞았고.
도발했고, 집중합시다.
바닥 조심하세요.
망각의 티끌.
일단 해골이야.
생존기 켜세요.
어.
공허의 습격.
팽창이랑 다 주고, 희축이랑. 이라서 살릴 수 있다. 본인 생존기까지 쓰면. 아, 죽었네. 씨. 전부 시켜.
몰아치는 세례.
나 들어간다.
밖으로 뛰세요.
망각의 성간의 공허.
당신에게 순간이동.
나왔다, 나왔어.
고마워.
아, 수호가 안 들어갔다.
바닥 조심하세요.
영겁의 성간의 공허.
나쁘지 않거든, 지금. 방 나왔어, 지금. 안 죽으면 돼, 진짜. 콩 법사 걸리길 빌어라. 나가. 윤회 있겠지?
나한테 나 도발하면 돼.
제발. 도발했다.
미리 맞춰 준비.
강압, 강압 준비해. 윤회 없네. 아.
무한한 강화.
없어 없어.
나가. 해제.
폭탄 나옵니다.
공허 폭탄.
우와, 야 잠깐만. 좆될 뻔했다. 여기
생존기
망각의
이게 뻔했네.
조심하세요.
맞았다.
공허의 습격.
데려가라.
어, 폭격.
냉감기 올리고 모여. 달 쪽으로 모여. 한번, 한번 떨구고. 앞에 거, 이걸로 갈게, 이걸로. 앞에 거, 앞에 거.
바닥 조심하세요.
망각의 공허.
바닥으로 조심하세요.
우주의 승천.
제발 이 초에 나와. 이 초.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바닥 먹은 거 확인하고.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와, 지금.
무한한 강화. 성광. 성간의 공허.
나 조심.
니 맞았냐?
아직 안 맞았어.
막 같이 맞아, 같이 맞아.
아직 안 맞았어. 탱커 제발 조심.
보스
공허의 습격.
나 맞았어.
오케이, 강도발했다.
몰아치는 세례.
또 맞아줬나 보다 리엠이.
세례 빠져, 세례 빠져, 세례 빠져.
어, 같이 맞기로 했는데 진짜.
냄들 좀만 내릴게, 냄들 좀만 내릴게. 이거 끝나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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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닥 조심하세요.
영겁의 소멸.
일 강 나오거든, 지금.
끝났어 거기? 나 나 나가야 돼.
아니야, 일단 나오면 돼. 지금 나오면 돼, 나오려면. 냄들 머리 조심, 냄들 머리 조심.
아 씨. 아 좀 더 빨리 나갈 걸. 아 네.
아니야,
수호 넣었어.
무한한 강화.
해제하지 마, 해제하지 마, 해제하지 마.
하지 하지 마.
그냥 모여서 딜해.
잡아줘.
모여서 딜해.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냄들 쳐, 그냥.
블랙홀 빠져. 오케이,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우주의 승천.
이것만 빠지고, 이것만 빠지고, 이것만 빠지고. 강압 달고 있어. 죽으면 안 돼, 강압 대상자.
강화 사 초.
잡아줘, 잡아줘.
강화 강화 왼쪽 외곽으로 나가야 돼.
생존기 켜세요.
망각. 공허의 습격.
다 써봐, 있는 거 다 써봐, 있는 거 다 써봐, 그냥. 생존기랑. 생관계 있는 거 다 써, 그냥.
일 퍼센트.
냄들만 패, 냄들만.
아, 잡았다.
제발. 제발.
폭탄
공허 폭탄.
아, 잡았어.
나옵니다.
탱커 살려.
차단 다 쓰고.
밖으로 뛰세요.
폭탄 버려, 폭탄 버려, 씨발, 폭탄 버려.
생존기 켜세요.
나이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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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이 씨발!
아 나이스.
아씨.
아우, 씨발.
와. 잡았다 그래도.
오메.
아, 템, 시드, 시드 개구리네.
아씨 안 돼.
시드 봇구대기.
아 잡긴 잡았네 그래도.
아.
힘들다.